어, 먼저 어, 구원의 길, 어, 우리가 일 분 성구만 써서 어, 구원의 길 일 분을 한번 같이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 말씀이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이 땅에서 여러 가지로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지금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종노릇하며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아왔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성령으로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